전 지금 계좌 마이너스 20%인데 님들은 어때요? 하, 이거 언제 복구되나? 마이너스 35%, 마이너스 5%, 마이너스 31%, 마이너스 5%, 마이너스 30%, 마이너스 49%. 대부분 이제 그나마 좀 쓸 수 있을 사람들이 마이너스 20%에서 마이너스 30%가 기본으로 지금 적혀지고 있어서 사람들의 수익률이 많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. 9월 달부터 이제 이랬는데 한 달 동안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이만큼 많은 사람들이 잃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이 썸네일 클릭하고 오신 새로 보신 분들은 너무 실망하지 않았으면 하고, 어쨌든 그만큼 지수가 하락하면은 코스닥 지수가 많이 하락하고 코스피 지수도 하락하니까 전부 다 잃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되네요. 물론 에너지랑 방산으로 어느 정도 이득은 보는 상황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전반적으로 내려가면은 솔직히 뭐 전반적 판세가 기울어지면 아무리 혼자 잘한다 하더라도 한계가 있는 거죠. 그런 상황이네요. 어쩔 수 없는 것이다. 최근에는 뭐 6억까지 플러스 버신 분이 순식간에 마이너스 2.5억 날아갔다는 글들도 올라왔었는데, 그러니까 3.5억이 된 거예요. 한 달 만에. 한 몇 년간 플러스 6억 찍었다가 그만큼 한 달 사이에 많이 좀 떨어져서 다들 힘든 상황이다. 이게 확인이